사도신경하심으로 12월 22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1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백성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성탄절 한 주간 맞이해서 잠깐 흔들렸습니다. 성탄절 한 주간을 맞이해서 성탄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탄의 의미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저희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주일 그 말씀을 온라인으로 보내주고 이제 예배를 잘 드렸는지 전화를 통화했습니다. 전화 심방을 했는데 아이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절 준비하자라고 했더니 어떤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성탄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라고 아이들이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성탄은 이거야 라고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아주 아이들이 잘 이해하게끔 설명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회개하면서 오늘 이 새벽 말씀을 찾으면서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이 성탄이란 무엇인가, 우리 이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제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셨다라는 의미죠. 성탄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것, 요한복음 1장 14절 그 말씀을 근거로 지금 우리가 함께 제가 설명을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목적은 무엇이죠? 그것은 바로 인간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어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신 거죠. 우리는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더러운 죄로부터 구원을 받게 돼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거죠. 성탄의 사랑, 성탄의 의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신 것, 낮고 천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시키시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은 매우 구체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요한일서 3장 보면 우리가 사랑을 하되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성탄, 예수님의 그 사랑은 진정한 그 하나님의 사랑은 진정한 구체적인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먼저 한번 설명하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 오늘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요, 두 분류의 사람이 나오는데요. 진정한 이 성탄의 의미를 잘 알지 못했던 사람과 또 정말 그 성탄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에 성취될 것을, 그 언약을 기대하면서 준비했던 사람들, 그렇게 이 두 분류의 사람이 있던 거죠. 자, 그러면 우리 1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가면서 천천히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자, 헤롯 왕 때인 거죠. 헤롯은 이 신약에서 7명의 헤롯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헤롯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있었던 그 헤롯, 헤롯의 1대 헤롯이 있는 거죠. 그 뒤로부터 뭐 세례 요한의 목을 벤 자, 뭐 안디바, 아켈라오, 뭐 빌립 1세 이렇게 쭉 헤롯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때는 헤롯 왕 때라는 거죠.
신기한 것은요, 왜 이 마태복음 2장 1절에 헤롯 왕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을까요? 진짜 이 당시에 이 역사적으로도 헤롯은요, 실제적인 왕이 아니었죠. 이 로마 제국의 가이사가 실제적인 왕이었고, 오늘 마태복음 2장에 태어날 진정한 왕, 예수님께서 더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비교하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간의 칭호를, 인간의 이 왕의 칭호를 원해서 이 헤롯이 로마 제국의 뇌물을 바치고 허락받은 그런 가짜 왕이 바로 헤롯 왕인 거죠. 백성이 세운 왕도 아니고 자칭 자신이 왕이라고 그렇게 얘기한 거죠. 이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고 합니다. 그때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오게 되죠. 어디에서부터 왔다고요? 동방의 사람들이, 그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오게 된 것입니다. 자, 동방은 어디를 가리키는 거죠? 동방은 동쪽을 얘기하는 겁니다. 고대 지도를 보면요, 동방은 바벨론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은요, 페르시아에게 이 점령을 당했고, 이 페르시아의 후예들이 파르티아라는 그런 나라가 있었대요. 그 나라의 사람들이 아마 이 동방, 지금 나오는 동방의 박사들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근데요, 이 동방의 그 파르티아라는 이 나라는요, 이스라엘과 이 예루살렘과 이 로마와의 이 적대적인 관계를 가장 가진 그런 아주 가장 꺼리는 나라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이 동방 박사는요, 이 정치적인 위험을까지도 안고 이 먼 곳에서부터 그 별을, 유난히 밝은 별, 그 예수님을 의미하는 그 별을 따라서 목숨 건 여행을 시작하죠. 왜 이렇게 그 목숨 건 여행을 시작하는지는 2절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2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자, 여기서 별을 보고라는 이 말씀은요, 성경에서 이 별은 오실 메시아를 은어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민수기 말씀을 읽어드리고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어드릴 텐데, 민수기 말씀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오실 그 계시의 말씀이 나와 있고, 요한계시록 22장 16절에는요, 그 예수님의 말씀, 그 언약이 성취되는 그 말씀인데요. 민수기 24장 17절 보니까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으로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세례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자, 여기에서 보니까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온다라는 계시의 말씀이 민수기에 나오죠. 요한계시록 22장 16절 보니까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라고 하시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오셨다는 거, 이 성탄은요 언약의 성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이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다는 것을 약속하여 주셨는데, 계시하여 주셨는데, 이 오늘 마태복음 이 말씀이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이, 그 말씀이 성취되어진 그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죠. 자, 2장 3절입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 것입니다. 어떻게 소동한 거죠? 와, 유대인의 왕이 왔다! 왕이 태어났다! 근데 그 기쁜 소식을 이방인에게 들은 거죠. 근데요, 이 헤롯 왕은요, 이 소식이 기쁘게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면요, 정권 교체를 암시하는 그 내용으로 받아들였어요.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요, 심기가 매우 불편했습니다. 예루살렘도 온통 떠들썩했어요. 왜냐면요, 헤롯 왕이 그 당시 굉장히 악한 왕이었어요. 그 예수님 때문에 그 많은 아기가 죽음까지 가잖아요. 그렇게 그런 정말 잔혹함을 명령한 왕이 헤롯 왕인데, 이 헤롯 왕은요, 왕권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일을 벌일지 모두 다 이미 이 백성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이 소동한지라라고 그렇게 또 표현했다고 합니다. 2장 4절 보니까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왕이요 헤롯 왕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바로 부릅니다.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요, 성경에 정통한 신학자이죠. 그때 2장 5절 보니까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조금도 주저함 없이 이 기록된 재료를 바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야기하죠. 자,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이 성경은요, 동방박사의 행로와 이 헤롯 왕과 이 대제사장 서기관들의 행로를 비교하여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수백 년 동안 구전으로 전해진 복음을 따라 이 엄청난 도전을 한, 또 목숨을 걸고 여행을 시작한 이 동방박사와 알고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믿지 못했던 이런 어리석은 이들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비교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0.0001%의 그 가능성을 믿고 이 도전하고 메시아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그 영광을 누린 이 동방박사를 보여주셨고 100% 알고도 듣고도 경배하지 않는 이 어리석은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헤롯왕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8절 보니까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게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라 라고 얘기하죠. 경배하게 하라. 자, 예루살렘과의 베들레헴은요, 차로는 15분 정도 걸리고 걸어서는 2시간 정도 걸어간다고 합니다. 근데요, 이 헤롯왕의 마음의 거리는 더 멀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믿는 성도로서 오늘 이번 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이 시므온이 기다림, 아기 예수님의 그 탄생을 기다린 이 신앙은 기다림이다라고 그렇게 담임 목사님 말씀하여 주셨는데, 여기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다시 오실 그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보며 0.00% 1%의 가능성을 이라고 우리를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워하시죠. 희미한 가능성. 나는 100% 가능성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는가. 내 자신을 한번 다시 돌아보고 또 기다리는 자만이 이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진정한 이 성탄절, 기쁘다 구주 오셨다라는 이 기쁨, 그 기다림이 우리에게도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 가운데 헤롯과 대제사장의 서기관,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지 못하고 정말 그 예수님을 기다리지 못했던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지 않은가. 저 멀리서부터 그 옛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이 계시가 성취될 것을 기대하면서 동방 박사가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준비해서 아기 예수님을 경배했던 그 놀라운 일처럼 우리도 깨어서 그 성탄절을 기도하면서 준비할 때 우리도 우리 안에 진정한 성탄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신 그 놀라우신 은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성탄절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